자, 이제 경기는 구 회 초를 맞게 됩니다. 오늘 경기 어, 지금 칠, 팔, 구 회에 넥센이 점수를 열두 점을 뽑아내면서 칠 대 일에서 십구 대 일이 됐고요. 마운드는 지금 조상우 선수가 올라옵니다. 이천십삼 넥센의 일 라운드 지명이 된 선수고요. 이 선수가, 어, 전체 일 번이었어요.
네, 지금 뭐 최상덕 투수 코치가 가장 기대하는 지금 투수로 생각이 드는데요.
네.
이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구를 지금 가지고 있고요. 특히 이 몸이 아주 좋아요.
예.
거기에 커브, 슬라이더를 가지고 있어서 최상덕 코치가 몇 번을 저한테 꼭 지켜보고 기대해야 되는, 앞으로 정말 기대되는 투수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 투수입니다.
저도 이 최상덕 코치랑 대화를 나눴는데요.
네.
정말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고, 특히 몸을 보시면 지금 이 허벅지가 장난이 아닙니다.
예. 삼 루 쪽 땅볼, 마지막 바운드가 약간 죽었습니다만 일 루에 강하게 송구를 하면서 첫 번째 아웃 카운트 김민우가 잡아냅니다. 원아웃.
지금도 속구의 구속이 백오십이 나오고 있고요.
네.
어, 구종은 뭐 커브 슬라이더, 그리고 싱커, 포크볼도 던집니다. 어, 구종 자체가 나쁘지 않은데 일단 첫 번째로 투수가 가장 부러워할 파이어볼러를 던지는 그런 투수고요.
네. 조상우 투수 사실 이제 기대를 많이 모으고 캠프까지 다 따라가서 소화를 했어요.
네, 하지만 이제 넥센이 올해 선발진이 좀 간견해졌고요. 특히 지금 뭐 허벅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허벅지가 이십팔, 구 인치가 된다고 할 정도로 아주 튼튼한 하체를 가지고 있는 선발, 아, 투수입니다.
네. 오.
뭐 조상우 선수에게 필요한 건 역시 경험이라고 봐야 되겠죠.
최진행 걷어올립니다. 높게 떠가는 타구는 왼쪽 잡힙니다. 투아웃이 됐습니다.
지금도 백오십일 킬로미터가 나왔는데요.
예.
뭐 앞으로 정말 미래가 기대되는 또 하나의 투수라고 보여지네요.
조상우 선수 앞으로 예, 이 선수의 이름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이 선수는 저 고향은 인천 쪽인 것 같아요.
네.
성화초등학교와 상인천중학교를 나왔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근데 특이하게 또 고등학교는 대전고를 졸업했어요.
그렇습니다. 추승우.
어, 지금 이, 저도 오늘 던지는 모습은 오늘 처음 봤거든요.
네.
어, 이 선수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지만 던지는 모습 오늘 처음 봤는데, 어, 상당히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지금도 방망이가 약간 늦게 쫓아나오는 추승우입니다. 투 스트라이크 됐고요.
일단 폼도 부드럽고요. 또 하나는 일단 자신감 있게 자기 공을 던진다는 것을 일단 높이 평가를 해줘야 되겠네요.
예. 오늘 경기 이대로 끝나면 앤디 밴헤켄이 승리 투수가 됩니다. 밴헤켄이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사 승째를 기록하게 되는데요.
오늘 사실은 구 회까지 투구수가, 아, 팔 회까지 투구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구 회도 올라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결국은 지금 교체가 돼서 조상우 선수에게 지금 기회가 왔습니다.
어, 아무래도 공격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 밴헤켄 선수의 템포가 끊어질 수 있거든요.
네. 경기 종료. 조상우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. 오늘 경기 최종 스코어는 십구 대 일. 넥센이 어제 패배를 서력하면서 대승을 기록했고요. 이제 시리즈 스코어는 일 승 일 패로 이 두 팀이 이번 삼 연전 내일 이제 어느 팀이 이 승을 거둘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
오늘 김은경 감독은 좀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.
네, 역시 물론 점수 차이도